혹시 밤마다 천장만 바라보며 뒤척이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아, 또 잠이 안 와 하며 한숨을 쉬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특히 우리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잠드는 시간은 길어지고 깊게 잠들지도 못하고 새벽에 자꾸 깨어나는 경험을 하고 계실 텐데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성호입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어르신분들의 건강을 전문으로 진료해오면서 특히 수면 장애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육십칠 세 박영숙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오 년 동안 매일 밤 이에서 세 시간씩만 자고 낮에는 피로감에 시달리며 우울감까지 호소하셨습니다. 각종 수면제도 써보고 병원 치료도 받아보셨지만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았죠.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간단한 방법을 실천하신 후 단 이 주 만에 육에서 일곱 시간씩 깊게 주무시게 되셨고 삼 개월 후에는 선생님, 정말 이십 년 전 잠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지금은 약 없이도 매일 밤 편안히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잠들기 삼십 분 전 이것 한 잔 효능을 알려드리며 방법대로 실천했더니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깊은 잠에 빠져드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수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검증된 이것이 놀라운 수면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침대에 누워서 한 시간, 두 시간 뒤척이다가 결국 스마트폰을 보게 되고 그러면 더욱 잠이 안 와서 새벽 세네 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들게 되는 그런 악순환 말이에요. 그리고 겨우 잠들어도 새벽 다섯 시, 여섯 시에 깨어나서 다시 잠들지 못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 오늘도 제대로 못 잤구나 하는 그 무기력감. 정말 힘드시죠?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면제에 의존하게 되는데요. 수면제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이에요. 오히려 장기간 복용하면 내성이 생기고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이 더욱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완전히 자연스럽고 부작용이 없으면서도 우리 몸의 수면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회복시켜주는 방법입니다. 바로 꿀소금물인데요. 에이, 그게 뭐가 특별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과학적 원리를 알게 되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먼저 우리가 잠들지 못하는 진짜 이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들기 어려워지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멜라토닌 분비 감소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인데요. 이십 대에 비해 육십 대가 되면 멜라토닌 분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 불균형입니다. 본래 코르티솔은 아침에 높고 저녁에 낮아져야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리듬이 깨져서 밤에도 코르티솔이 높게 유지되는 거죠. 세 번째, 혈당 불안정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밤중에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올라가면서 수면을 방해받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꿀과 소금이 이 세 가지 문제를 모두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꿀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봅시다. 꿀에 들어있는 천연 포도당은 우리 뇌에 꼭 필요한 에너지원입니다. 뇌는 잠들기 전에도 계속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당분 공급이 필요한데요. 꿀의 포도당이 바로 이 역할을 해줍니다. 더 중요한 건 꿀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의 뇌 흡수를 도와준다는 점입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드는 재료인데요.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변환됩니다. 즉, 꿀을 먹으면 트립토판이 뇌로 잘 들어가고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지고 멜라토닌도 자연스럽게 증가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소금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소금 같은 천연 소금에는 마그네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마그네슘은 천연 진정제라고 불릴 정도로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하고 신경이 예민해지면서 잠들기가 어려워지는데요. 소금의 마그네슘이 이런 긴장을 풀어주는 거죠. 또한 소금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춰줍니다. 전해질이 균형을 이루면 신경 전달이 원활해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꿀과 소금을 함께 먹었을 때 일어나는 시너지 효과입니다. 꿀의 당분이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면 소금의 미네랄이 이 혈당을 밤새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이렇게 되면 새벽에 혈당이 떨어져서 깨는 일이 없어지는 거죠. 실제로 이 방법의 효과를 보여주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수면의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천연 꿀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삼십이 분 빨리 잠들었고 깊은 잠의 질도 현저히 높았다고 보고됐습니다. 또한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마그네슘 보충이 불면증 환자의 수면 시간을 평균 일 점 오 시간 늘렸고 수면 효율을 팔십오 퍼센트까지 개선시켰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꿀이 달잖아요. 자기 전에 단 걸 먹으면 오히려 잠이 안 올 것 같은데요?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건 완전히 다릅니다.
설탕이나 인공 감미료와 달리 꿀의 천연 당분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아요. 오히려 서서히 안정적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뇌에게 이제 충분한 에너지가 있으니 안심하고 쉬어도 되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많은 분들이 자기 전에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온다고 하시는데 이때 과자나 빵을 드시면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급하강하면서 오히려 더 잠이 안 와요. 하지만 꿀소금물은 밤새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니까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 천연 꿀 일 티스푼, 천일염 또는 히말라야 소금 한 꼬집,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이게 전부예요. 먼저 물의 온도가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꿀의 효소가 파괴되고 너무 차가우면 소화에 부담을 줍니다. 사십에서 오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적당해요. 여기에 꿀 일 티스푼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꿀이 완전히 녹으면 소금을 한 꼬집, 정말 작은 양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소금 양은 물맛이 거의 나지 않을 정도로 조금만 넣으시면 되고요. 만약 짠맛이 느껴진다면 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 이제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가 핵심입니다. 꿀소금물을 마시는 타이밍은 잠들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꿀의 당분이 뇌에 도달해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하는 데 약 삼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이에요. 너무 일찍 마시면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늦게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잠이 깰 수 있으니까 이 타이밍을 꼭 지켜주세요. 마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삼에서 오 분에 걸쳐서 드세요. 이렇게 하면 위에 부담도 안 되고 몸도 서서히 잠들 준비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꿀소금물을 마신 후에는 가능하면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명상을 하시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걱정하실 텐데요. 꿀 일 티스푼은 약 육에서 칠 그램 정도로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양입니다. 하지만 혈당 관리를 하고 계신다면 주치의와 상담 후에 시작하시는 게 안전해요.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도 소금 때문에 걱정하실 텐데요. 우리가 넣는 소금은 정말 한 꼬집, 일일 나트륨 섭취량에 거의 영향이 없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역시 궁금하시면 의사와 상담해 보세요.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철수님 육십사 세는 삼십 년간 새벽 세 시면 항상 깼는데 꿀소금물 마신 지 일주일 만에 아침까지 푹 자게 됐어요. 정말 신기해요. 라고 하셨고요. 이순자님 육십구 세는 수면제 없이는 못 잤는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잠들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도 개운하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라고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하지만 꿀소금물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더 확실한 수면 개선을 위해서는 몇 가지 추가 팁이 필요해요. 첫 번째, 저녁 식사 시간을 조절하세요. 저녁을 너무 늦게 드시거나 잠들기 직전에 드시면 소화 때문에 잠이 안 와요. 가능하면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저녁 식사를 마치시고 만약 배가 고프시다면 꿀소금물 외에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 한 개 정도만 드세요. 두 번째, 침실 환경을 개선하세요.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시고 완전히 어둡게 만드세요. 작은 엘이디 불빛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할 수 있어요. 또한 조용한 환경을 만들거나 백색 소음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규칙성을 좋아하거든요. 네 번째, 낮 시간 활동을 늘리세요. 적당한 운동은 밤에 깊은 잠을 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전이나 오후 햇볕을 쬐면서 삼십 분 정도 산책하시면 자연스럽게 멜라토닌 분비 리듬이 정상화돼요. 다섯 번째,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 커피, 녹차, 홍차는 물론이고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육에서 여덟 시간 동안 머물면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꿀소금물을 얼마나 오래 마셔야 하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일에서 이 주 정도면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고 한 달 정도 지속하면 확실한 개선을 경험하실 거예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네 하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의 수면 리듬이 정상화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꿀소금물을 마시면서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어요. 첫 번째, 꿀은 반드시 천연 꿀을 사용하세요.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물엿이나 설탕이 섞인 가짜 꿀들이 많아요. 라벨을 잘 보시고 백 퍼센트 순수 꿀이라고 표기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가능하면 양봉장에서 직접 구입하시거나 신뢰할 만한 업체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소금도 정제염 말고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소금을 사용하세요. 정제염은 미네랄이 거의 없어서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얻기 어려워요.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소금, 암염 등 자연에서 얻은 소금을 사용해야 마그네슘, 칼륨 같은 필수 미네랄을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양을 정확히 지켜주세요. 더 많이 먹으면 더 효과가 좋겠지 하고 생각해서 꿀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오히려 혈당이 올라가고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갈증 때문에 밤에 깰 수 있어요. 네 번째, 만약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주의하세요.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시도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처음 시도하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지켜보세요. 다섯 번째, 일 세 미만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 꿀 보관에 주의하세요. 꿀에는 보툴리눔균이 있을 수 있어서 일 세 미만 아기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아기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시고 꿀을 만진 손으로 아기를 만지지 마세요. 이제 꿀소금물이 효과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만약 이 주 정도 꾸준히 시도해 봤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다른 원인을 의심해 봐야 해요. 수면무호흡증, 하지불안증후군, 갑상선 질환, 우울증 등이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꼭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또한 꿀소금물과 함께 시도해 볼 수 있는 다른 자연요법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체리 주스입니다. 체리, 특히 타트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어요. 꿀소금물과 함께 저녁에 체리 주스 한 잔을 마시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단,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백 퍼센트 체리 주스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 캐모마일 차입니다. 캐모마일에는 아피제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뇌의 벤조디아제핀 수용체에 작용해서 진정 효과를 줍니다. 꿀소금물 대신 따뜻한 캐모마일 차에 꿀과 소금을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세 번째, 라벤더 향기입니다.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베개에 한두 방울 떨어뜨리거나 라벤더 차를 우린 물로 족욕을 하시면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들을 저녁에 드세요. 견과류, 바나나, 시금치, 아보카도 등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저녁 식사에 이런 음식들을 포함시키면 꿀소금물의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꿀소금물이 체중 증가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하고 걱정하세요. 꿀 일 티스푼은 약 이십일 칼로리 정도예요. 하루 총 칼로리 섭취량에서 보면 정말 미미한 수준이죠. 오히려 좋은 수면이 체중 관리에 훨씬 더 중요해요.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균형이 깨져서 더 많이 먹게 되거든요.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해서 복부 비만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따라서 꿀소금물로 수면의 질이 개선되면 오히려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걱정은 치아 건강에 문제가 없을까요? 인데요. 꿀을 드신 후에는 가볍게 물로 입을 헹구시면 됩니다. 꿀의 양이 워낙 적고 물에 희석되어 있기 때문에 치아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강 위생을 위해서 입을 헹구시는 게 좋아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꿀소금물을 처음 시작하실 때의 체크리스트입니다.
일 주차에는 매일 기록을 해보세요. 몇 시에 꿀소금물을 마셨는지, 몇 시에 잠자리에 들었는지, 실제로 잠든 시간은 언제인지, 밤에 깬 횟수는 몇 번인지, 아침에 일어난 기분은 어떤지를 간단히 메모해보세요. 이렇게 기록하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타이밍을 찾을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삼십 분 전이 좋고 어떤 분은 한 시간 전이 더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이 주차부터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텐데요. 이때 중요한 건 욕심내지 마시는 거예요. 어제보다 더 빨리 잠들었네 하고 기뻐하다가 오늘은 왜 또 오래 걸리지? 하며 실망하실 수 있어요. 수면 개선은 일직선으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나아지는 거예요. 전체적인 추세가 좋아지고 있다면 성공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또한 계절별로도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좋아요. 여름에는 더위 때문에 잠들기 어려우니까 꿀소금물을 조금 더 차갑게 만들어서 드셔도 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해서 몸을 데워주는 효과도 함께 얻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행을 가시거나 환경이 바뀔 때도 꿀소금물을 가지고 가세요. 작은 용기에 꿀을 담고 소금을 조금 가져가시면 어디서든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특히 시차 적응에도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시간대에 맞춰서 꿀소금물을 마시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어요. 만약 가족이나 배우자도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함께 시작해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면 더 꾸준히 할 수 있고 서로 격려도 할 수 있어서 효과가 더 좋아요. 그런데 꿀소금물 외에 잠들기 전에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세요. 네, 잠들기 전에 피해야 할 것들이 정말 많아요. 첫 번째, 격렬한 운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심장박 동수를 크게 올리는 운동은 피하세요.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 정도만 하시는 게 좋아요. 격렬한 운동은 체온을 올리고 각성 상태를 유지시켜서 잠들기 어렵게 만들어요. 두 번째, 무거운 음식이나 매운 음식을 드시면 안 됩니다. 치킨, 피자, 라면 같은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소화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서 잠을 방해해요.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세 번째, 과도한 수분 섭취를 피하세요. 꿀소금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는 괜찮지만 그 외에 물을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때문에 깰 수 있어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세요. 네 번째, 스트레스 받는 일들을 하지 마세요. 이메일 확인, 업무 관련 통화, 가족 간의 심각한 대화 등은 뇌를 각성시켜요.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트레스 받을 만한 일들을 모두 미뤄두세요. 다섯 번째, 밝은 조명을 피하세요. 형광등 같은 밝은 빛은 우리 뇌에게 아직 낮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요. 저녁 여덟 시 이후부터는 조명을 어둡게 하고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간접 조명만 사용하세요. 지금까지 꿀소금물의 놀라운 수면 개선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천연꿀 일 티스푼과 천일염 한 꼬집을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천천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수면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꿀은 우리 뇌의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주고 소금의 미네랄은 신경을 안정시켜주며 둘이 함께 작용하면 밤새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은 완전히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박영숙님처럼 여러분도 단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수면제 없이도 깊은 잠에 빠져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십 년 전 잠으로 돌아간 듯한 개운함을 느끼실 겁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천연꿀과 천일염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한 달간 지속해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수면 건강을 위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들어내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시니어 건강에 도움되는 검증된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업로드하고 있거든요. 댓글로는 여러분이 실제로 꿀소금물을 시도해보신 후기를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는 삼 분 루틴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오늘 밤부터 꿀소금물과 함께 달콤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